오전 개회식을 시작으로 1박 2일간의 정상회의 첫날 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이번 회의에 참가한 48개국 대표들이 모두 참석한 가운데 회의가 열렸습니다. 조금 전에는 정상들 간 친교 오찬도 진행되었습니다. 함께 만드는 미래를 주제로 한 이번 정상회의는 한국이 최초로 아프리카를 대상으로 개최하는 다자 정상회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개회사에서 아프리카의 역동성과 풍부한 자원, 한국의 첨단 기술과 경험을 합쳐 함께 성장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북한의 군사정찰 위성과 탄도미사일 발사, 연이은 오물풍선 등을 지극히 비상식적 도발이라고 비판하면서 양측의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공동의장을 맡은 모리타니아의 카자하니 대통령은 양측이 무역을 비롯해 동반자 관계를 더 높은 수준으로 격상시켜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루안다의 폴 카가메 대통령은 한국의 성공 경험을 아프리카에 전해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양측은 핵심 광물과 투자 촉진을 비롯한 다양한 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협정을 맺을 예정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성공을 바랍니다. 훌륭하십니다. 윤대통령님 응원드립니다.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대통령께 힘을 실어주는 지혜를 발휘합시다. 감정보다는 국가를 위해 정신 차립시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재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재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 5638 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